여러분 안녕하세요. 아프리카티비의 먹방 비제이 유디티입니다. 유튜브 구독자분들도 잘 자요. 네, 안녕하세요. 자, 오늘 제가 먹을 메뉴는 굽수굽수 석쇠 불고기 집에서 고추장 불고기, 간장 불고기, 불막창, 모듬튀김 돈가스, 감자튀김, 군만두, 어, 날치알 주먹밥, 계란찜 이렇게 준비했습니다. 잘 먹겠습니다. <laughs> 먹방하기 전에 추천 눌러달라고 했다가 지금 밥보다, 아, 이 배불러요 지금. 아주 그냥, 네, 욕을, 네, 많이 먹었어요. 근데 원래 그런 거죠 뭐. 추천을 그냥 받을 수 있겠어요? 등가 교환을 해야죠. 네, 욕이랑 바꿨습니다. <laughs> 욕 겁나 먹었어. <laughs> 잘 먹을게요. 네, 이 시간에 배달되는 데 있어요. 음. 음. 우리 징징맨님께서 한 개 팬가입 감사합니다. 쏘르지마. 고마워요. 감사합니다. 총에서 오만, 오만 팔천 원? 아, 오만, 육만 이천 원? 얼마지? 아, 우리 애집님 한 개 선물 감사합니다. 뿌잉뿌잉. 네, 한 개 팬가입 감사합니다. 우리 새벽 두 시님 한 개 또 감사합니다. 잘 쓸게요. 트와이스 팬이에요. 김희철 팬이에요. 네. 음, 막창. 네, 다 한국에서 시킨 거예요, 한국에서. 막창 정말 맛있어요. 아, 우리 문희님께서 별풍선 스무 개 선물 잘 쓸게요. 고마워요. 이분 목을 일부러 숨겨놓으신 건가요? 그러시는데 <clears throat> 목젖도 있어요. 목젖도 있다고. <laughs> 절대 목을 숨기지 않았습니다.
날치알 주먹밥. <laughs> 디티 형, 시상식 안 가요? 내가 거길 왜 가? 내가 거길 왜 가? 시상식, 시상하시는 분들이 가지. <laughs> 자, 우리 건방진 영훈이님께서 한 개 팬가입 감사합니다. 니코니코니 맞지 맞지? 네, 고마워요. 음. 콜라 아직 안 땄어요. 음. 아, 너무 맛있어요. 불막창 진짜. 음. 정말 완전 꿀맛이에요. 만약에 방이동 사시는 분들 있으면 불막창 꼭 드셔보세요. 너무너무 맛있어요. 축하 공연으로 칵테일쇼요? 아마 내년에 열심히 연습해서 음, 팀을 만들면 가능하지 않을까요? 음. 아, 와. 아, 정말 맛있어, 막창. 와. 네네. 굽수, 굽수. 먹자골목에 있는 건가? 음. <clears throat> 잠깐만. 그러고 보니까 사람이 이렇게 많은데 매니저가 없네요. 우리 찡찡이랑 오늘 에르도 좀 도와줘요. 음. <laughs> 냄새 전혀 안 나요. 그리고 이거는 어, 고추장 불고기인데 아까 전에 손에 묻은 걸 이, 먹었는데 엄청 매웠어요. 매콤해요. 아, 엄청 매콤해. 음. 우리 대장님 다섯 개 감사합니다. 제일 위쪽에 뭐냐고요? 뭐야? 이거요? 이거? 돈가스. 음.
그 어렸을 때 돈가스집에 파는 거 말고 분식집에 파는 아주 아주 싸구려 냉동 돈가스. 근데 맛있어. 음. 소스는 돈가스 소스. 아, 이거요? 계란말이. 아, 예. 계란찜, 계란찜. 음, 피카츄 같은 느낌이에요. 근데 맛있어. 공일공 오삼사육, 그거 왜 번호를, 왜 이름을 핸드폰 번호로 했어요? 전화 오면 어떡하려고? 어. 오늘 왜 라면이 없나요? 아쉽네요. 라면을 먹으면 딴 것 좀 먹으라 그러고, 라면을 안 먹으면 라면이 없다고 뭐라 그러고. 그래서 라면을 먹으면서 딴 거를 먹었는데 배불러서 못 먹겠고. 오늘 라면이 없습니다. 헐. 요즘 좀 잘 나가서 라면 안 먹음. 아, 아, 무슨 소리야. 뭘 잘 나가. 나는 잘 나간 적이 없어요. 잘 나간 적도 없고 지금 잘 나가지도 않아요. 음. 아, 맛있어. 티티야, 빡치니까 주먹밥 하나 먹어봐. 먹어주라. <clears throat> 빡치지 마요. 네. <laughs> 이거 먹을 테니까 빡치지 마요. 음. <laughs> 좀 괜찮아졌어요? 아, 고기도 엄청 맛있고, 여러분 동네 방이동 사시는 분들 있으면 여기 꼭 한번 시켜 먹어봐요. 너무너무 맛있어요. 너무너무너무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맛있어요. 음.
지창욱은 아직도 금지어고요. 앞으로도 금지어입니다. <clears throat> 돈가스 위에 케첩 뿌린 거? 이거 만두요. 그리고 이건 감자튀김. 저는 방산중학교 나왔어요. 지창욱이 왜 금지어냐고요? 저 닮았단 말을 되게 많이 들었는데 맨날 그 앞에 트럭이 깔렸다 그러고 개 빠았다 그러고 삼초 지창욱이라 그러고 보급형이라 그러고 듣기 싫었어요. 그래서 그래서 그냥 하지 말라 그랬어요. 근데 계속 닮았다 그러는 거야. 앞에 그 개 빠았다 그러면서 아 제발 좀 하지 말라고. 그래서 금지어 해버렸어요. <laughs> 잘했지? 맞죠, 맞죠? 어, 그래, 윤호야, 고마워. 야외 방송 하셔도 재밌을 것 같은데. 네, 핸드폰이랑 다 구매를 해놨거든요. 어. 네. 아이폰 세븐 플러스를 야외 방송용으로 구매를 해놨어요. 무제한, 엘티이 무제한, 아, 매워. <coughs> 엘티이 무제한으로 이번 정모부터 시작해서 야외 방송을 활성화할 생각입니다. 막창 너무 맛있다. 근데 막창 소스가 하나 더 있을 텐데. 응? 가만 있어봐. 잠깐만. 어, 잠깐만 기다려봐요.
쌈장밖에 없는데? 이상하다. 원래 막창 찍어 먹는 소스가 따로 있을 텐데. 음. 이거 불막창이에요. 야, 나 자리 비우니까 이백 명 나갔다고? 아, 대박. 소름 끼쳐. 완전 서운해. 흥? 아, 채소야? 응. 야, 근데 잠깐 자리 비울 수도 있지. 왜 나갔어요? 응? 어. 야, 여기 너무 맛있다. 왜 평점이 사 점 육인지 알겠다. 평점이 사 점 육이에요. 콜라 먹을까요? 음, 우리 치탄 누나는 어서와요? 아니요, 흑석동 살지 않는데? <laughs> 어, 잠시만요. <clears throat> 아, 잠깐, 무슨, 좀 생각할 게 있어가지고. 오케이. <laughs> 누구도 나를 막을 수 없어! 익사이팅! <laughs> 아, 뭐야. 아, 잠깐 생각할 게 있어요. 음. 아, 불막창 너무 맛있다. 진짜 완전 꿀맛이다. 그거 있잖아요. 그, 음? 유디티 나와, 나오면 다 이럼? 그거는 좀, 그런 발언은 좀 자제해주세요. 예, 다른 유디티 분들, 어, 지금 막, 경찰 특공대에 계신 분들, 소방공무원 하시는 분들에게 제가 피해를 줄 수도 있어요. 음. 근데, 먹방 비제이가 뭐 죄를 짓는 것도 아니고, 제가 뭐 범법 행위를 하고 있는 것도 아니잖아요. 그죠? 음, 이것도 엄연한 직업인데, 유디티 나왔다고 왜 못해? 맞지, 맞지? 아, 우리 치타 누나가 또 열 개 선물 감사합니다. 반지요? 후배들이 맞춰줘요. 발 사이즈 팔십이야. 불막창 메뉴에 있어요. 아, 너무 맛있다. 불막창 대박이다. 아, 우리 모티뷰님께서 오십 개 선물 또 감사합니다. 핫떠, 핫떠. <laughs> 감사합니다. 잘 쓸게요. 그리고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진짜 너무너무 천천히 먹죠. 제가 원래 천천히 먹어요. 음. 그리고 오래 씹어 먹고. 네, 이거 다 국수 거예요.
아, 지금 천천히 먹는지 모르겠어요? 아, 진짜? 돼지가 천천히 오래 먹는 거 처음 본다고? <laughs> 야. 악플러들 보면 진짜 가소로우시겠다. 아니에요. <clears throat> 어, 구백칠십육 기면은 저랑 나이 비슷하시겠네요. 제 친구들이 구백육십이 기. 음. 일찍 간 애들이 구백육십이 기. 좀 늦게 간 친구들이 구백팔십사 기 막 이러는데. <clears throat> 군만듀? 맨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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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맨듀? 이렇게 많이 먹으면 하루에 화장실 몇 번 가요? 저는 화장실 안 가요. 네. 트름도 안 하고. <laughs> 그리고 빨리 못 먹어요. 빨리 먹으라고 해도 빨리 못 먹어요. 입안에서 음식을 많이 안 씹으면 삼킬 수가 없어요. 어렸을 때부터 그렇게 살아와서 지금 방송을 위해서 바꿀 수가 없어. 죄송합니다. 저 케첩 덕후예요. 음. 기초대사량은 삼천 뭐, 뭐 그쯤 되지 않을까요? 아직 안 재봤는데. 케첩은 사랑 아니에요? <laughs> 부장판사님 어서와요. 아, 너무 매워요 이거. 가운데 고추장 불고기 너무 매워. 좀 나중에 먹으려고. 순산하세요.
감튀를 케첩 없이 먹는다는 거는 상상할 수 없는 거지. 그리고 밥을 늦게 먹는 거에 대해서 주위에서 만약에 혼나고 그러시면 음, 당당하게 얘기하세요. 음, 천천히 꼭꼭 씹어 먹는 게 뭐가 이렇게 잘못된 거냐고. 맞지, 맞지? <laughs> 큐님 안녕하세요. 드세요, 저녁. 비제이님 인사해줘요. 오랜만에 들어왔죠요. 보... 너 같으면 지금 이렇게 사람 많은데 네 닉네임을 내가 읽겠니? 어? 정신 차려 임마. 내가 읽을 줄 알았지? <laughs> 어? 안 돼. 그거 읽으면 영정이야. 알았지? 정신 차려. 방송 없이 혼밥하면 한 시간 드시나요? 네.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? <clears throat> 삐져서 나갈 거예요. 나가. 말도 하지 마. 너 그 닉네임으로 말도 하지 마. 보, 아, 정말. 너무해. 닉네임이 너무해. 선을 넘었어. 넌 안 돼. <laughs> 네, 운동 매일 하고요. 음, 웨이트 위주로 합니다. 자, 여러분 매너 채팅 좀 부탁드릴게요. 밥 먹고 있잖아요. <laughs> 너, 너네 밥 먹고 있는데 막 보 막 이러면 별로잖아, 그지? 보라돌이. 응.
마, 비제이 팍팍 물어. 지금 최대한 팍팍 먹고 있는 거예요. 저 말투 일베 아니야? 나 일베 발언 잘 모르겠지만 저건 일베로 알고 있는데? 강퇴할까? 저 라인님 저거 일베 발언 아니에요? 그죠? 그냥 가차없이 바로바로 강퇴해주세요. 일베 발언. 음, 잘 몰라가지고. 맞아요? 저 강퇴해주세요. 저건 강퇴야. 책임 없이 강퇴. 어? 경상도 사투리라고? 아, 그래? 아, 몰라. 나 잘 모르겠어. 그 뭐, 뭐, 용어가 되게 많더라고. 어. 라인님 강퇴시켜주세요. 찡찡아? 음, 라인님 강퇴시켜주세요. 아, 어려워. 아, 모르겠어. 아. 일단 녹화만 여기까지 할게요. 녹화만 여기까지. 뿅!